어, 좀 전에 그 성인 사이트나 토렌트 사이트들이 다 막혀 있어서 어, https 우회하는 거를 에, 봤더니 어, 금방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그 방법을 어, 공유하려고 합니다. 먼저 키보드에서 어, 윈도우 키하고 X키를 누르면 요 아래처럼 이렇게 메뉴가 보이고, 여기서 키보드에 A키를 눌, 누를 거예요. 이 상태에서 A키를 누르면 어, 이렇게 나와요. 얘를 누르고 새로운, 이게 관리자 모드로 실행이 된 건데 아까 좀 전에 내가 실행시킨 거예요. 우선 여기 명령어에서 까만색 명령어에서 어, 파란색 화면에서 쳐도 되는데 또 일일이 치기 귀찮아서 이거 스펠링이 틀리면 그 저기가 안 나와서 파란색 화면에서 이렇게 치시면 돼요. 한번 다시 쳐볼게요. 음, 저 깜빡이는 데서 어, netsh sh 한 칸 띄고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아이피 포, 아이피 버전 포 어, 그리고 show interface show interface 이렇게 치면, 그리고 엔터를 치면 어, 색인에서 나오는데 어, disconnected 돼 있죠? 로컬 영역 연결 투. 이게 지금 내가 연결돼 있는 거고 그 번호가 십일 번이에요. 어, 이걸 어, 다시 이 명령어를 그대로 치는 거예요. 뭐 스펠이 틀리거나 그러면 어, 안 되더라고요. Netsh interface ip 버전 포 set sub interface 여기에서 나왔던 십일 번을 쳐주고 엠티유는 이백, store는 persistent, 뭐 이거 요거를 넣어주고 엔터를 하면 확인 나오는데 어, 토렌트가 연결이 되지 않았었는데 어, 이쪽에서 다운 좀 해보죠. 하나도 없네. 아, 지금 이 로고가 나오네요. 그러고 한번 테스트 해 보시길 바래요. 어, 광고 로고가 올라왔어요. 아까는 올라오지 않았는데. 아, 잘 쓰시기 바랍니다. 끝.